자, 일단은 자, 관전 시작했고요. 자, 상대조합 먼저 볼게요. 자, 일단은 자, 선수 소개부터 하고요. 자, 듀란 건달, 자, 당사자시고요. 마젠다 카르마, 자, 하겐다즈 또 칼리, 자, 로자미어 아신또, 카자드
난 세상을 처단하는
여전히 날씨가 춥군.
시크릿, 자, 칸젤 수키, 노엘 FA 준성이 빈지노 쓰는, 자, 마르쿠스 멍뭉이, 자, 스푸키 선제, 라우브 민찬, 자, 이렇게 됐고요.
괜한 수고를 하게 만들지 마세요.
자, 지금 보시면 자, 퍼블이 났는데 어디가 선취를 했냐? 자, 신성연합, 자, 수키님 팀 쪽에서 선취를 했네요. 자, 일단은 좀 있으면 풀리거든요, 이거? 조금만 기다릴게요. 자, 현재 잠깐 이 자막이 너무 이제 길면은 잠깐만 이거 글꼴을 조금 줄여 놓을게요. 이 사이즈가 너무 크면은 이제 화면에 너무 크게 자리 잡기 때문에. 자, 좀 있으면 풀립니다, 이거. 자, 민찬이는 준성장 각이 맞지만 라우브도 잘한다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서로 원딜은 또 12시에서 만났어요. 자, 이게 칼리 대 노엘, 노엘 대 칼리. 라인전 서로 센데 노엘이 더 세요. 이 Q스킬 사거리가 훨씬 길기 때문에 칼리가 못 이깁니다. 네, 아마도 4명 뭉쳐있다 잡은 것 같아요. 어시가 지금 뭐 노엘 빼고는 다 있거든요. 노엘 빼고는 아마 여기 아래서 잡은, 이게 마르쿠스, 여러분 팁 하나 드릴게요. 마르쿠스 있을 때 여기 타지 마세요. 마르쿠스 1레벨에 마르티산 찍고 여기 서 있잖아요? 그럼 나오자마자 대가리 꿍 찍히면서 스턴 받고 죽습니다. 자, 이제 풀렸는데요. 자, 조합을 좀 볼까요? 자, 지금 불사군단 쪽이 1점 앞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로자미어 좀 하기 편할 것 같아요. 약간 뚜벅이 영웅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빛보가, 우리 빛의 보석이 신성연합만 빠져요. 지금 은신 영웅이 불사군단에만 있거든요. 마젠다. 자, 위에서는 칼리. 자, 라인전 하고 있고요.
가진 게 많아 보이네.
자, 조합은 이제 서로 몰라요. 서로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로자미어 잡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 목 잘
그러니까 물론 로자미어가 이제 실수를 안 한다는 가정하에.
내겐 많습니다.
이거! 네, 이거 포탈이죠. 너무 앞으로 갔는데. 네네, 이게 아신또님이 이제 로자미어 실수를 안 하면, 왜냐면 다 뚜벅이 영웅이라 약간 강제로 이제 잡는 영웅들이 없어서, 요즘에 로자미어 그리고 공탱 가면 굉장히 세거든요.
그들이 기다리고 있어.
그 이루드 성곤이가 업그레이드가 많이 돼서 과연 이제 그 독반 조합을 가실지 아니면 이제 오우거 망치를 가실지. 아마 오거 망치를 가지 않을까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게임이 이제 서로 자존심이 걸린 싸움이다 보니까. 아, 예, 맞다. 카메라 설정 죄송합니다.
자, 아래서는 이제 마젠다가 6을 찍었기 때문에, 자, 라이너들은 이제 빛의 보석을 사야 됩니다. 라인전은 노엘이 더 좋습니다. 라인전 노엘이 더 세요. 근데 이제 mana가 없기 때문에 이러면은, 자, 마나 관리, 아, 이게 빛보가 빠져가지고, 아, 맞네.
이 운명.
라인전이 원래 노엘이 더 센데 빛보가 빠져가지고, 보시면은 여기 칼리는 그냥 바로 제사장, 그 타로의 주술 가면 갔거든요? 이러면은 mana를 노엘보다 더 잘 쓸 수 있어. 노엘은 이제 빛보 사면서 제사장의 지팡이를 올렸지만 아마도 마나 싸움에서 칼리가 좀 더 우위를 점하지 않았나. 이게 좋지 않나요? 카메라가? 협각 렌즈로 볼까요? 아, 이거 이러면 안 돼. 중각으로 봐야 돼. 이게 다 크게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 봐야 돼요.
세계수의 구원을 위해
자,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픽은 제가 봤을 때는 불사군단이 좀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몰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까도 제가 픽이 불사가 좋다고 했는데 불사가 졌거든요.
파멸을 막아야 합니다.
물론 거의 25분대까지는 이기긴 했지만. 자, 듀란 포탈이 없는데 이거! 아, 하지만 지금 합류가 더 좋거든요.
그들을 구해야 합니다.
자, 카자드 합류. 자, 듀란 이 스킬 켜주면서 노포라서 앞으로! 이거 앞으로 구르면은, 아, 이거 아까운데요?
서두릅시다.
아, 그래도 잡아내나요? 아, 판자 썼는데! 아, 살아갑니다. 이게. 자, 이거 시크릿님이 포탈이 카자드가 없거든요. 아, 이게 카자드도 노포라서 두 명을 노려봤는데, 칸젤은, 아, 그 뭐야, 듀란은 살아가고, 그 카자드는 이제 죽은 상황. 슬로우 모션이 아닙니다. 곱하기 맞아요. 약간 이제 두 명을 노렸는데 한 명은 일단은 잡았어요. 둘 다 노포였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은 6분의 궁 상황이 카자드 어차피 나올 거고, 자, 칼리가 핵을 썼는데, 아, 노엘이, 아, 이거! 자, 칼리가 핵을 썼는데 노엘이 2로 그 칼리 궁을 흡수를 하고, 잠시만요, 여기 좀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칼리가 W가 빠진 걸 보고 노엘이 궁극기를 썼는데 이제 그냥 걸어서 이제 빠져나간 상황. 마우스라니까 어지럽다고? 알겠습니다. 그 키보드로 좀 해볼게요.
어딜 가든 넌
이거 전판에도 이 협각 렌즈로 했는데요. 자, 그러면은 뭘로 할까요? 중거리로 할까요?
난 행복해지고 싶었어.
아,
저는 모습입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자, 지금 급박한 상황이라 지금 해설해야 되거든요. 자, 근데 카자드가 거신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 거신을 써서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 불사군단? 거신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그냥 강타 싸움 하겠다. 어차피 스킬 넣어가지고, 자, 스킬 싸움인데요? 자, 아, 칸젤이 먹었어요. 칸젤이.
아, 이게 근데 이렇게 되면, 자, 이게 첫 개수도 중요한데, 아, 차라리 거신 쓰는 게 낫지 않았을까?
무서워?
와, 이거 칼리가 합류해주면서 궁극기, 아플링크 좋습니다. 이거 좋죠. 이게 W 국기가 있기 때문에 아플링크 판단. 그런데요! 아, 위험할 뻔했어요, 칼리. 자, 지금 그 마젠다, 칸젤 서로 하나씩 잡아내면서, 자, 이러면 이제 괴수 지울 수 있겠죠. 자, 빙하의 거신이 있기 때문에 빙하의 거신 써서 한타를 좀 해주신 게, 아, 그 타워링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괴수 지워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이게 단축키가 익숙치가 않아서 잠시만요.
조용하지.
자, 로자미어 이제, 아, 녹색 오고의 망치 가셨네요. 안전하게 가겠다는 거죠. 로자가 할 게 없진 않을 것 같은데, 로자가 그 원거리 때릴 수 있는 그 타조의 주술 가면 가고, 도구로 톡톡톡톡 쳐주면 굉장히 아프거든요. 근데 또 스푸키 힐로 어느 정도 또 상쇄가 되는 것도 있고요.
날 너무 겁내지 마. 그럼 재미없잖아.
카메라가 이게 단축키가 있을 건데, 뭐 이걸로 볼까요? 협각으로? 약간 좀 가까운데 협각으로 보면
내겐 할 일이 많습니다.
오늘도 재밌는 일이 벌어질 것 같네.
이러면 화면이 좀 크게 안 잡혀서 보시는 게 좀 답답할걸요? 멀리 보는 게 좋아요. 멀리 보는 게. 왜냐면은 안 그래도 화면을 이게 왜 이렇게 봐야 이게 다 보여요. 이게 중거리에서 봐야 돼요.
까?
이래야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 훨씬 더 좋아. 중거리로 할게요 그냥. 자, 이렇게 툭툭 쳐주지만, 자, 마르쿠스 바닥 껴주면서, 자, 성장 좀 볼까요? 성장이 신성이 조금 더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 위에서 이제 젠다 노려주고 있는데, 아, 이게 그냥 노엘 towering 할 수 있게 옆에서 그냥 봐주는 거고. 자, 지금 로자미어가 그 마르쿠스 계속 툭툭 치고 있어요. 자, 아바타 없는 건데, 아, 이게 궁 써주면서! 아, 근데 칼리 구슬이 좀 모자랐죠. 이거 아까 썼기 때문에 다 이제 충전이 안 돼가지고 많이 안 느려졌어요. 이렇게 되면은 궁극기를 그냥 소비한 게 되는데, 뭐 둘 다 뭐 궁극기가 짧은 영웅이라, 예, 뭐 따라가게 할 수는 있는데, 이게 QWERTASDF거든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전사의 금지를 지키기 위해.
자, 근데 이게 더 저는 불편한 것 같은데, 일단 자, 아, 이거, 아, 네, 이제 노포라서, 예, 바로 여기서 잘리는 상황. 근데 전판에는 뭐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말이 없으셨는데 두 번째 판에 말이 많으시네요. <laughs> 예, 일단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최대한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맞춰볼게요.
자, 일단은 지금 아직은 모르겠어요. 아, 10만원씩 가져가지 않을까요? 자, 일단은 서로 비슷한 상황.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할게요. 중거리에서. 마우스 휠로 조정이 되네요. 네네. 누군지 잘 모르겠고 잘해요.
여전히 날씨가 죽군요. 이제 시작입니다.
앞라인은 왜 딱히만 쓰냐고요? 원래 딱히가 앞라인인데. 자, 칼리는 전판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잘 크고 있고요. 노엘도 뭐 나쁘진 않아요. 레벨 똑같거든요, 둘이.
그들을 구해야 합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아까도 이제 아카샤랑 칼리랑 놓고 비교했는데 노엘도 요즘 나쁘진 않은데 칼리가 요즘 너무 좋아서
세상을 위해 전진해야 합니다.
이제
저는 이 로자미어가 라인을 좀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이게 로자미어가 좀 커야 돼요. 타로는 나왔네요.
기다려.
근데 이게 방템이라서 약간 조금 약할 것 같아. 차라리 잠깐만. 아, 아래 보는 사이에 여기서 노포에 마라우브가 조금 멀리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듀란 핵도 안 썼고 마젠다 궁만 써서 이제 라우브를 끊어내고 있고요.
거둔 게 뭐가 없네.
12시에서 제가 못 봤네요. 근데 노포인데 여기에서 죽은 거 보면 라인 먹다 죽은 것 같아요.
쓸데없는 싸움은 피하고 싶습니다만.
자, 지금 젠다는 위에서 라인 계속 먹으면서 잘 크고 있거든.
물건 잘 닦아요.
근데 마르도 잘 컸고. 자, 여기서 지금 듀란이 핵이 있는데 위에서 자, 노려보고 있지만 그걸 눈치채고 아예 거리조차 안 주는 신성연합이고요. 자, 이제 12분 싸움 때 궁극기가 다 있어요. 12분 때.
정보가 필요해.
아마 12분 전에는 뭐 특별한 교전이 없을 것 같고요. 킬대는 똑같고요. 레벨도 크게 차이 안 납니다. 이 정도면.
산책 나온 게 아니야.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뭐 알아서 할게요. 이게 캐릭 놓고 캐릭을 그때그때 이제 클릭을 못할 때가 많아서, 그러니까 Q, W, E, R, T, A, S, D, F 이게 뭔지는 아는데 A가
네 운명 이어가.
전사의 긍지를
칸젤인지
괜한 소리를
지키기 위해
S가 칼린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여기 지금 테러 가네요, 그냥. 자, 아래에 있는 거 확인하고, 자, 아래에 두 명 정도 보였기 때문에 자, 위에 그냥 바로 중보 밀어주는 상황.
이쪽으로 전진합니다.
자, 이러면서 계속 위에 <laughs> 떠버리고, 자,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좋죠. 위에 애들이 위에 있어서 이제 신성연합 위에 있어서 이제 중보를 갔는데 중보를 밀었는데 괴수가 바로 위에서 뜨는 상황. 자, 여기서 자, 이거 살아가겠죠?
주머니를 확인한. 난 말이지.
로자미아도. 근데 젠다 궁이 빠졌네요. 마르쿠스 아바타 있고요. 아, 마젠다 궁이 빠진 게 조금 아쉽긴 한데요.
자, 서로 올궁 올포인 상황. 자, 넘어졌는데, 그니까 로자가 조심해야 될 게 저거 노엘 W 스킬 넘어뜨리는 거. 자, 톡톡 쳐주면서 피 깎고 있죠. 자, 젠다 스턴 맞았지만 젠다 괜찮고요. 자, 여기서 또 강타 싸움인데요. 아마 라우브가 돌릴 것 같아요. 이거 설마 구르나요? 아, 이거 스푸키가 순딜 넣어주면서 또 막 강타 싸움 또 이겼어요. 신성연합. 자, 서로 지금 아마 향파나 불파가 서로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능캐 영웅들의 이제 스킬 싸움인데, 아무래도 그 스푸키가 그 궁극기까지 쓰면서, 제가 봤을 때 궁극기 쓴 것 같은데, 아, 궁극기 안 썼나요? 제가 봤을 땐 궁극기까지 쓰면서 이제 잡아낸 것 같은데, 칼리가 그 사이에 바로 또 돌아버리고요. 판단 좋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괴수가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불사 군단 쪽에서는 거신을 끄면서, 키면서, 자, 막아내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러는 사이에 밀면 되거든요? 아, 근데 아직 노엘이 템이 많이, 아, 그래도 불사, 그래도 꽤 많이 나왔네요. 지금 뭐 PPT 심판이랑 영광의 검 나왔는데, 젠다 포탈 있어요. 자, 이거 그냥 포탈 타면 돼요. 자, 포탈 구르기 쓰면서 칼리가 두 개 미나요? 아, 이거 뭐죠? 아, 핵 맞으면서 노엘이 끊겼어요. 노엘이 스킬이 없었는지 있었는지 확인 안 되네. 여기서도 칸젤한테, 아, 이거 지금 다 둘 다 못 잡았는데 서로 원딜이 칼리도 잡고 노엘도 죽었어요. 아, 근데 칼리가 저는 칸젤한테 죽을 거란 생각 못했는데, 칸젤이 지금 소울 쓰면서 이제 블레이즈 소울 쓰면서 이제 지금 제가 잡지 못했는데 잡아낸 것 같아요.
마음을 단련해라.
우리 함께 놀자.
아, 화면을 좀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놓치는데, 중보를 하나 못 민 게 용거가 이제 그 카자드 거신한테 어그로가 끌리면서 용거가 중보를 패면 금방 미는데, 그것도 당사자끼리가 아니고, 저기 당사자는 이제 저기 두라님이랑 누구야, 스키님이 누구냐, 아 맞네,
오크는
그럼 젠장.
서로 한 건씩 한 거네. 맞네. 아, 맞네요. 죽은 분들을 봤는데 맞네요. 하나씩 세이브 했어요.
이쪽으로
자, 어나요? 어나요? 이게 저는 로자가 조금 그 강력한 역할을 해줄 줄 알았는데 약간 뭐 그냥 그렇네요?
나를 따라와라.
크게 지금 아 로자 짜증나 뭐 이런 상황이 보이지 않아요.
적이 보인다.
아 로자 짜증나거든요? 이런 상황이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아무래도 방템을 갖고 스포키가 힐을 또 계속 주고 있기 때문에.
앞장서서 싸우겠다. 시끄럽군.
자, 칸젤 이거 젠다 노폰데요 이거?
이대로 돌진한다.
잠깐만요. 빨리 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아마 두란 포탈 있어요. 그렇죠. 포탈 사주고요.
이쪽으로 가게.
자, 지금 보면은 두란이랑 마젠다만 노포고 신성연합은 좀 있으면 아마 포탈이 다, 지금 올포네요. 신성연합은. 자, 젠다 노포인데 살아갈 수 있죠. 이거 공격기 쓰면. 라우브 구르게 없기 때문에.
명령을
자, 환생 받고. 이거 불사군단 그냥 빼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노엘! 노엘 이거 포탈이죠, 노엘? 노엘 포탈이죠? 예. 자, 칼리도 포탈. 오! 오, 깜짝이야. 오! 자, 이게 누구 굴러갔나요? 아, 마젠다 노포네요? 궁극기 없고요. 아, 살아갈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자, 지금, 오! 두란 핵 쓰면서 딜러들이 이제 포를 탔기 때문에 젠다 잡을 딜이 안 나오거든요.
그럴 테니 아니야.
와, 이번에 불사가 잘 싸웠다. 지금 포탈을 4명이나 태웠어요. 자, 포탈 4명이나 태웠기 때문에 다음 18분 싸움에서 이거 조심해야 돼요.
산책 나온 게 아니야.
이거 만약에 잘못 싸우고 신성연합 노포 많은 상황에서 만약에 뭐 2데스 이상 해버린다.
다시 생각해봐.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자, 지금 성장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똑같아요, 성장은.
주머니 접수!
자, 로자미어 먹어줘. 아, 마방감 나왔고요.
까나?
로자미어는 완전 방템이네요. 자, W 써주고 이거 아마 포탈 태우려고 할 것 같은데요. 자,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어차피 불사군단 쪽에서는 지금 위치가 영락할 위치는 아니네요.
행복하게 해.
신성 쪽에서도 불사 위치가 안 보이기 때문에 아마 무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게 따라갈 수도 있는데 높은데 따라가다가 영락당하면 다 죽기 때문에.
끝까지 괴롭히겠어.
자, 아마 18분 전까지는 싸움이 없을 겁니다. 자, 두란, 칼리, 노포.
숲의 안개는 미묘하지만 상쾌해.
상대방은 칸젤, 불사, 신성은 불사, 아니 저기 칸젤 빼고 다 노포고요. 젠다도 잘 크고 있고 약간 라인을 젠다가 좀 더 많이 먹는 것 같긴 해요.
주머니를 확인해봐.
마르쿠스보다는. 칼리 템 좀 볼까요?
난 세상을 재단하는
칼리 돈 많거든요. 18분에 2코어 나와요, 칼리. 자, 여기서는 노예, 이거, 이게 왜냐면은 영광검 때문에, 자, 아까 말씀드렸죠.
저는 노예 버밀리온 소울입니다.
빗보가 신성연합만 빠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약간 원딜끼리 템 차이가 좀 나는 것 같고요.
이곳의 길은 매우 험하군요.
돈은 거의 다 비슷하게 먹은 것 같아요. 보면. 자, 아직은 몰라요. 여기서 약간 이제 어디 쪽이 좀 기울 건지 나올 것 같은데, 자, 아직은 모르는데, 자, 불사군단 쪽이 먼저 자리를 잡고 혹시 시도하나요?
방향 감각은 이쪽으로 전진합니다.
안 때리겠죠? 자, 안 때리죠? 자, 서로 올공인 상황이 아니고 15초 기다려야 되네요.
오늘도 좋은 일이 벌어지려나.
신성연합 쪽은. 아, 여기서 자, 빠지면 되죠? 그냥 한 대씩 때리면서. 이거 이런 바타 나올 수도. 네, 잘 참았어요. 아, 소울 남았는데 이거 그냥 뒤로 빼면 되죠? 자, 신성연합 그럼 해야 돼요, 이거. 소울 나왔기 때문에.
자, 돌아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마젠다 위치. 자, 공격기 쓰면서 들어간 상황. 자, 젠다! 아, 젠다 이거 스턴 넣었는데, 이거 지금 흡안된 것 같은데? 자, 강타 싸움 마르쿠스가 불파장으로 먹어주면서 젠다 지금 포탈 있어요, 포탈 있어요! 네, 포탈 탔고요. 지금 괴수를 신성연합이 3개 다 가져갔어요. 칸젤만 빼고 노포인데 이제 다 노포거든요? 자, 이거 위험해요! 아, 이거! 이거 라브도 죽었어요. 자, 이거 라브도 죽었고, 다 노포기 때문에, 자, 이거 신성연합 제가 말씀드렸죠. 괴수 잡다가 2death 이상 하게 되면 이거 위험했는데, 이게 괴수를 먹었어도 이게 노포라 애매하긴 했거든요. 자, 지금 그냥 가는 게 낫죠, 이제. 자,
나는 어째서 어리석은
네, 라우브가 총대 맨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많이 갇혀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괴수 잡힌 거보다 죽은 게 손해죠. 자, 이러면 중보 밀리고, 킬대 뺏기고, 성장 밀리고, 맵 먹히고, 괴수 주고, 20분 림 먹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해야 합니다.
예. 불사가 낫죠. 훨씬 낫죠. 제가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테러 당해, 성장 밀려, 킬 밀려, 그 다음에 20분 립 뺏겨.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몰라요. 하지만 몰라요. 아까도 26분 이기다가 한 번에 졌어요. 그러니까 26분, 뭐야. 아, 이거 또 못 잡았네. 아, 죄송합니다. 위에 보다가. 죄송합니다. 젠다 여기서 그 고립 먹다가 제 뻘소리 하다 또 못 잡았네요. 죄송합니다. 여기서 고립 먹다가 여기 3명한테, 3명한테 죽은 것 같아요.
머리가 나쁘면 이용당할
4명인지 3명인 것 같은데 여기서 먹다가 지금 낚여서 죽었어요. 자, 이러면은 여기서 중보를 갈 수 있는데, 야, 이 도는 판단!
지긋지긋해.
도는 판단 좋죠? 거신 있나요? 거신 있어요. 투배럭이죠, 이거! 아, 좋습니다. 네, 3명. 이러면 투배럭에 무조건 밀려요. 칼이 잘 컸거든요? 아, 이거 지금, 이거, 잠깐만, 이거 빨리 막아야 되는데. 용까지 나가요, 이거? 용 나갑니다. 용 나갑니다. 용 나가요. 용 나가요. 용 막아야 되는데요. 자, 스푸키가 지금 테러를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용, 자, 용 막아내나요? 용 막아내나요? 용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용은 막아야 돼요. 자, 카드 포탈 있어요. 자, 다 포탈 있습니다. 자, 그래도 two barrack은 나갔지만 3중보 털어내면서 이거는 나쁘진 않아요. 용이 일단은 있다는 거는 어차피 two barrack 나간 건 어쩔 수 없어요. 자, 이거는 그래서 3중보 털어냈기 때문에 한방싸움이에요. 한방싸움. 와, 주란 흡안 너무 잘했죠.
아니요, 잘했어요. 이게 용이 나갔으면은 좀 문제가 됐는데 노일이 스푸키랑 같이 도와줬기 때문에 3중보 잘 털었고 용이 나갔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불사 쪽으로 완전 기울었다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 한방 싸움이거든요. 자, 24분 때 봐야 돼요. 자, 이제 이러는 사이에 칸젤 빼고, 자, 올궁 왔고요. 올포 왔고, 칸젤 빼고 다 올포예요. 자, 24분에도 칸젤도 포탈 차고요. 자, 24분에 불사군단만 칼리, 하자드, 노포입니다. 자, 24분 싸움 중요한데요. 자, 제가 예견한 거와는 달리 로자미어가 크게
이제 시작입니다.
압박이 <laughs> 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죽진 않으신 것 같은데, 네, no death긴 한데 로자미어가 크게 압박이 되고 있진 않아요. 자, 24분.
적이 보인다.
네, 로자미어가 아마 거리 조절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아, 이거 찌르네요? 자, 이거 한번 찔러보는데 올궁 올포기 때문에 칸젤만 조심하면 되는데요!
이대로
아, 칸젤! 칸젤! 아, 환생 받았지만 이거 죽지 않을까요, 그래도? 자, 두란은 포탈 타는데 칸젤 노포인데 칸젤이 끌려갔어요, 두란한테. 아, 스킬 없어서 살아가는 상황. 자, 근데 지금 소울이 빠졌거든요? 소울 빠졌고요. 자, 칸젤은 다행히 죽진 않았어요. 여기서 칸젤 죽었으면은 24분 싸움 때 약간 조금 위험할 뻔 했는데. 자, 이러면은 그래도 아직은 할만해요. 24분에 소울 없어도. 자, 그거는 이제 개인의 판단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가 낫다고 할 수는 없어요.
오크는 강하다. 내 작살은
자, 24분 싸움이 관건입니다. 지금 불사군단 쪽이 1점을 앞서고 있기 때문에 불사군단이 이기면 돈빵 끝납니다. 여기서. 자, 신성연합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자, 신성연합 쪽이 수키님 쪽이었죠? 예, 수키님 쪽이고 불사군단 쪽이 건달님 쪽입니다.
전투는 중요하다. 우린 머리를 식혀야 합니다.
건달님 쪽이 1점 앞서고 있습니다. 발라드님 10,000원 감사합니다.
발라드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목이 조금 텁텁했는데 감사합니다.
어르신 음료수 드시고 하세요.
로자 잡을 게 없긴 한데 로자도 상대편한테 타격을 못 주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희생을 잊지 맙시다.
자, 둔검 갔네요. 둔검은 갔는데 둔장이 낫지 않나요? 일단은 예, 둔검 갔어요. 자, 괴수 맹독 히드라 떠주면서 이거 먹어야 되거든요. 이거 주는 판단하나요? 아, 3노포라서 그냥 주는데요. 아, 저는 이거 이 히드라 진짜 세거든요?
위해서?
난 내가 간다.
근데 주는 판단을 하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 아까도 신성연합 4노포에 하려고 했다가 2데스 나고 굉장히 손해를 봤죠.
그럼
근데 24분 괴수는 18분 괴수랑 달라요. 정말 셉니다. 정말 세고 거기다 히드라야.
숲의 여름은 하고 아름다워.
조심해야 돼 진짜.
모두를 행복하게 해.
자, 몰라요. 자, 주는 판단 했지만 자, 신성 불사도 잘 꽂고 뒤에서 지금 잡고 있거든요. 노포 노리겠다는 건데 노포가 없어요. 자, 이거 뭐야? 이거 끌려가나요? 칼리 노포인데요. 아,
거기서 조금만 기다려.
이거 칼리 왜 끝났습니다. 이거 칼리 안티 없었나요? 아닌데요. 제가 봤을 때 있었는데요. 아, 이게 순간적으로 안 보이는 틈을 타서 약간 여기서 뒤에서 왔지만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딜러가 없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두란 높은데요. 아, 이거 끝났습니다. 아, 너무 안 돼요. 아, 이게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거 진짜 끝났어. 이거. 아, 이거 이렇게 되네요, 게임이. 자, 아까 말씀드렸죠. 불사가 유리했지만 괴수 주면은 이게 정말 위험하거든. 아, 이게 또 끌려가야 노포인데요. 아, 포탈이네. 죄송합니다. 젠다 노포네 죽어버리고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게임 끝났습니다. 와, 이게 아무리 이기고 있어도
지켜주겠어.
아, 이거는 회생 불가입니다. 칼리가 노폰데 끌려가서 이게 원딜이 진짜 좀 짜증나요. 정말 약간 제가 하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 노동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신적 그 피해가 커요. 얘는 진짜 스킬 한 방 맞으면 죽기 때문에 그 수많은 스킬들이 나오고 막 진짜 눈 어지러울 때도 다 씹어야 돼. 인정? 못 씹으면 게임 져. 모든 팀의 원망 다 받아야 돼.
전개는 고요하지만 상쾌해.
못한다 소리 들어야 돼.
난 좋아.
하지만 그거 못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거 진짜 힘들어요. 진짜 극도의 그 정신력이 요구되는 그 캐릭터가 원딜이에요.
됐어. 너 정말
물론 이제 4명이 잘해주면 좀 묻혀가는 그런 것도 있는데 자, 영혼의 한타 한 번 남았는데요.
그냥은 안 끝내.
하지만 이거를 뚫어내기가 과연,
날 너무 겁내지 마.
자, 희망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신성연합 포탈이 없는 친구가 없어요.
그럼
자, 라우브 포탈, 그러니까 안티가 빠졌는데 포탈이 없어요.
두고 봐.
없는 친구가 없어요. 그래서 로자가 저는 좀 활약을 많이 해줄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잘하다 보니까 애들이
무서워? 그럼 내가 간다.
독 한 방 묻히기도 자면 약간 힘들 거예요. 아, 두란 2 못 키고! 2 못 키거든요. 아, 포탈 타야죠. 자, 소울 빠졌는데 barrack 하나 밀어냈고요.
하나도 안.
하지만 자, 불사군단 쪽에서도 거신이 빠졌기 때문에 장판이 없습니다. 깔고 들어갈 스킬이 없어요. 다시 오면 라우브 구르기 됩니다.
거기서 조금만 기다려.
라우브가 두란, 마젠다, 카자드 셋 중에 하나만 잡고 돌려도 이 게임 이기기 힘들어요. 자, 라우브는 그걸 알고 있을 거예요.
숲의 안개는 고요하지만 상쾌해.
라우브는 노포 포탈 있는 친구 아마 돌리지 않을 겁니다.
그게
아, 너무 아쉬운데. 저도 좀 아쉽네요. 약간 좀 극적인 한타가 나오길 바랬는데. 자, 카자드 스턴 삑 나갔지만, 자, 라우브!
반드시.
라우브! 노포인! 아, 두 명 끌고 가면서! 젠다도 죽고, 여기서 게임 마무리 됐습니다. 이게 다 노포거든요? 자, 이거는 원딜이, 하겐다즈님 정말 죄송하지만, 이거는 쉴드가 불가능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겐다즈님께서 안티가 없었는지 뭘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아래 barrack에서 라우브에게 노포에 끌려가시면서 굉장히 허무하게 게임이 조금 끝났습니다. 정말 죄송하지만 이건 쉴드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1대1! 자, 이 경기 수키님 팀 쪽에서 가져가면서 자, 1대1 상황 됐습니다.